안녕하세요. 한국 시니어 리빙랩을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국 시니어 리빙랩을 알려면 먼저 리빙랩이란 무엇인지 살펴봐야겠죠. 리빙랩이란 살아있는 실험실, 생활실험실을 뜻하며 과학기술 혁신, 사회혁신, 지역재생, 스마트시티 등을 위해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실제 생활 공간 안에서 다양한 문제점을 제시하고 같이 고민하여 해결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리빙랩 사례를 살펴볼까요? 환경미화원의 야간 작업 시 반복되는 안전사고를 막기 위하여 환경미화원이 주최가 된 리빙랩입니다. 일반 안전작업복보다 열네 배 밝은 엘이디 안전작업복이 탄생했으며 개발 과정은 엘이디 업계의 붙은 형태에서 조끼 형태 발전하였고 지금은 세탁 가능한 엘이디 안전작업복으로까지 발전되었습니다. 현대인의 필수품인 스마트폰. 하지만 그로 인한 안과 질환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저카메라는 조기 안과 질환의 발견을 위해 중요한 장비이지만 고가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에 의료진과 시민들 오백칠십 명이 이 년여에 걸쳐 개발에 참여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존 제품 대비 가격을 십분의 일로 줄이고 기존 거치형 안저카메라 무게의 사십분의 일로 줄인 휴대용 안저카메라를 개발하였습니다. 앞에 보신 사례처럼 시민들이 기존의 관습과 틀을 깨고 혁신적인 새로운 해결 방법을 찾는 것이 바로 리빙랩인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노인 인구 증가로 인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급격한 노인 인구 증가로 대한민국은 초고령 사회를 눈앞에 두고 있으며 이로 인해 더욱 다양하고 우수한 고령 친화형 제품과 서비스가 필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시니어 리빙랩은 기존의 연구자와 생산자 중심의 기술 개발에서 벗어나 실수요자인 고령자가 연구개발 실증에 직접 참여하여 연구자 생산자와 함께 사용자가 실제 필요로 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가는 사용자 주도형 혁신 공간입니다. 성남 고령 친화 종합체험관의 리빙랩 플랫폼인 시니어 리빙랩을 지역사회에 적용시켜 공공기관, 기업, 지역 주민들이 참여하는 성남형 치매 안심 마을로 조성하였습니다. 시니어 푸드 인지 개선 프로그램, 돌봄 로봇 등 참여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마을 주민들이 직접 실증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령 친화 기업의 다양한 제품 서비스를 실증하여 소비자의 욕구에 부합할 수 있도록 제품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킹을 통해 국내에 한정되지 않은 글로벌 시니어 산업의 허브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요구와 국제 전문가의 자문을 통해 서로 협력하여 기술 개발의 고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령친화형 제품 기획에 관한 아이디어 제시, 제품 컨셉과 외관평가, 시제품의 실증평가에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고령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 각종 연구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 리빙랩 평가단은 더욱 우수한 고령친화 제품 및 서비스가 만들어지도록 지원하며 나아가 고령친화 산업의 전반적 확대와 발전에 기여를 하게 됩니다.
시니어 리빙랩 평가단이 이런 활동을 하는 거였네요. 그럼 활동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직접 제품을 사용해보니 우리 시니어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 같아요. 이런 리빙랩 평가를 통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개선되면은 많은 시니어분들에게 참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잘 보셨죠? 활동사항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평가단이 하지 말아야 될 주의사항인데요. 어떤 주의사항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번 평가에 다 접수할 수 있죠?
어머님, 요번엔 연령대 조건이 안 맞아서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은 할 수 있죠?
우리 대리 접수는 안 돼요.
아, 참. 아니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도대체 뭐가 되는 거야 도대체? 아니 내가 도대체 누군지 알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푸대접하는 거야 도대체? 내가 누군지 알아요?
여보세요? 어, 난 권영애.
네, 어머니 어떤 일이세요?
잘 지내셔?
네.
근데 요즘에 통 연락이 없어. 아니, 우리 친구는 지난번에 뭐 하나 했다고 하던데.
어, 뭘 했다고 그러세요? 그 뭐가 뭔지 확실하게 내용을 아셔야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걔는 그런 얘기 나한테 안 하고. 아, 참. 나 지난번에 했잖아. 지난번에 상속하고 했는데 왜 내가 어떻게 은행 가봤더니 아직도 돈이 안 들어왔대?
아, 어머니 혹시 소득이 조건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항상 보장한 것처럼 평가 종료 최대 두 달 이내에 지급해드려요. 그리고 저희가 보내드린 그 참여 문자를 저장하고 계셔야 확인이 가능하세요.
아니, 아니, 이 양반아, 이 바쁜 세상에 언제 두, 두 달씩이나 기다리냐? 아이고, 참. 아니, 몇 푼 준다고 그 두 달씩이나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어, 기다리게 하고 왔다 갔다 하게 은행에 그냥. 아이고, 나 왔어.
여러분, 주의사항까지 잘 보셨나요? 그럼 간단하게 시니어 리빙랩 참여 절차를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시니어 리빙랩의 역할과 활동 과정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한국 시니어 리빙랩 평가단에 가입하셔서 많은 활동을 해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